자, 막대 그래프를 보고 표를 먼저 완성해 볼게요. 실내 온도 조절은 여기니까 16명, 전기코드 뽑기는 여기니까 12명, 대중교통 이용하기 6명, 기타도 6명에서 총 몇 명이냐면 28에서 40명이네요. 총 40명이고, 백분율은 이게 40분의 16 하면 4로 나누면 10분의 4, 4, 100분의 40 해서 40%예요. 그죠? 그럼 16명이 40%니까, 그죠? 40명의 40%. 그죠? 그러면 4명이 10%고 2명이 5%란 얘기가 돼요. 2명이 5%가 요거 15% 되겠죠. 15%, 15%, 요거 30%. 그죠? 네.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이렇게 일일이 해보셔도 돼요. 40분의 16은 10분의 4는 100분의 40이고, 40분의 12는 10분의 3이고, 100분의 30이고, 40분의 6은 20분의 3이고, 100분의 15고, 이렇게 합이 100이죠. 네. 그러면 40%는 8칸이니까 여기, 네, 실내 온도 조절 40%, 30% 6개, 둘, 셋, 넷, 다섯, 6개 이만큼. 전기 코드 뽑기 해서 30%, 대중교통 15%, 3칸, 대중교통 이용 15%, 기타 15% 이렇게 하면 됩니다.